지금부터 시작될 한팬과 케빈의 위대한 모험.
헐.
아, 망했네. 방금 너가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아, 아 망했네.
아, 뭐, 뭐야? 다시, 다시 기회 주세요.
<laughs> 아, 망했네.
다시 기회 주세요.
아, 안해, 안해.
아, 한번 기회 주세요.
<laughs> 저희 세 마리의 개, 아, 잠깐만, 저, 저, 늑대 아이들과 같이 <laughs> 모험을 떠나보도록.
뭐야?
아, 갠 줄 알았어. 미안해, 울프야.
아,
어, 늑대 아이들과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르기 휙휙. 자, 여러분들 준비하세요. 마음의 준비.
오케이.
잠깐만, 저기 검치호랑 같이 있는 거냐, 아니면 검치호 패거리야 저게 원래? 아니면은 늑대가 두 마리인 거야 그냥?
늑대 같습니다. 네.
여기 근데 바위 사이 위치 좋은데? 여기다가 하나 설치.
오케이. 오.
음, 이런 데는 딱 사냥하기 좋은 길목이라고 할 수 있죠. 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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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킨. 야!
설마, 설마.
야! 어, 거, 야, 안 걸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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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걸려! 덫에 안 걸린다고! 덫에 안 걸린다고!
에? 물러, 물러, 물러.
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물로 갈게. 어! 야, 저, 저, 곰덫에 안 걸리냐, 저거?
그니까요, 뭐야?
빨리, 물로, 물로 뛰어들어. 아, 안 패나, 안 패나?
합체!
<laughs> 합체!
인간 다보탑 달려라!
인간 다 못다. 돌아가냐?
와, 여기까지 왔어요. 오, 갔다.
아, 가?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인간 다보탑.
<laughs>
어, 야, 전략, 전략 좋았다. 인간 다보탑. 야, 잠깐만, 우리 늑대들 살려야 되는데, 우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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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갈로돈이다!
와, 와, 야!
아우, 아우, 야, 가지가지하네, 진짜로.
형 막고 있어요?
아니?
뭐, 못 때리는데요?
어, 왜 못 때리지, 쟤?
뭐야?
어, 의외로 착, 의외로 착한 아이네.
도망가는데요? <laughs>
안 돼! 아, 아니구나. 사슴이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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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야, 저쪽에도 있어, 근데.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뭐야?
미쳐버리겠다. 야, 얘네끼리 싸움 붙일 순 없나? 어!
그니까요.
물로 들어가, 안 빼라!
오!
씨.
입소!
오, 야, 옆에 있어. 어!
아, 입냄새!
어이씨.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 간다, 간다.
오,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laughs> 붙나? 쟤네들끼리 붙는다.
또 싸운다.
아니, 아니야, 우리한테 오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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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야, 뭐야. 아니, 뭐 이 땅만 밟으면 우리한테 오냐?
와. <laughs>
어? 어이씨, 땅만 밟으면 우리한테 올 거야? 좋아, 쓱 올라와서.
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떼티, 떼티, 떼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때리고 튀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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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어.
어딜까? 아, 이거 잠깐만, 야, 오는데? 오는데, 오는데?
오, 어, 어.
오, 잠깐만, 우리 다이어울프 당했다.
형이 죽은 거예요? 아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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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오는데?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어?
어, 오긴 오는데 조금 오다가 돌아가네.
어.
이런 식이라면 머리 맞췄죠, 지금? 맞췄죠? 두 발. 아, 다이어울프 죽어간다, 우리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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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도니, 로도니.
아우, 야, 앞뒤로 이게 무슨 난리냐. 미쳐버리겠네. 맞췄죠? 카르노 한 대. 오케이!
어?
오케이, 한 마리 다운, 한 마리 다운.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오, 대장간.
야, 우리 거 다 부순다!
아니.
미치겠네, 이거. 저거 어떻게 만들었는데 저걸 다 부숴. 저게 있는 자재가 몇 갠데, 지금.
오.
너 오는 거야, 마는 거야. 야, 뒤돌면서 은근히 온다, 또. 오케이, 두 마리 다운!
오케이.
두 마리 다운. 아, 근데 물속에서 다운되는 건 안 좋은데.
맞아요. 숨 못 쉬어서.
어. 빠르게, 빠르게 기절시키자, 일단. 중요한 거는 빠르게 기절시키는 겁니다. 세 대. 오케이! 세 마리 다운!
와우.
좋았어. 세 마리 다운.
대박.
대박. 지금 저 아이가 멀리 갔어요. 제 유티라누스인가 뭔가. 한편아, 우리 이제 방탄소년단 가자.
어? 아니. 오케이. 와, 방탄소년단.
와우!
와.
다 죽었다, 이제 진짜로.
와, 제가 보컬 할게요.
어?
제가 보컬 할게요.
저는 여기서 빠질게요, 여러분들.
아, 형.
저는 아미 여러분, 어, 저는 여기서, 어, 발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저는 여러분들, 저는 네, 네, 무슨
형이 댄스 맡기로 했잖아요. <laughs>
제가 언제요? 헛소리 하지 마세요. 아미 여러분, 저는 이 사태와 아무런 연관이 없고요. 어, 저는 농담이었는데 이 친구가, 어, 오바가 쩌네요.
아, 아, 대국민 사죄 올립니다.
어, 맞았다. 어두워서 잘 안 보여가지고. 맞았어요.
오케이.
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온다! 다 걸리죠? 야, 쟤 또 피해서 오는 거 봐, 곰덧. 됐다!
오.
우두머리부터!
오케이.
급해요!
오케이.
하나 더.
안돼 빨리. 어, 안돼, 혼란, 혼란스러워. 몸통 노려야 돼요. 머리가 너무 움직인다. 한 번 더.
오케이.
유티라누스부터. 아, 카르노가 풀렸어.
안 돼!
아! 카르노가 풀렸어. 뒤쪽으로 후퇴, 후퇴, 후퇴. 뒤쪽으로 후퇴. 카르노는 느리다.
오케이.
뒤쪽에 덧 많은 곳으로 후퇴. 와, 나 덧 많은 곳 어딨지? 여기 있다. 전방에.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여기. 여기서 싸워야 돼. 오나? 오고 있니? 뭐야, 왜 또 지네들끼리 싸워?
또 뭐 이상한, 이상한 거 싸운데요?
뭐, 뭐, 뭐야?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두 마리 또 걸렸어요. 최대한 쓰러뜨려야 돼. 뒤에 덧 많거든?
네.
저거 깨지면 그대로 뒤로 가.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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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작전 좋아요. 작전 좋아요. 여기 또 있거든요? 뒤에 확인하면서. 얘는 느리기 때문에 한 발씩 쏘면서. 오케이. 여기, 여기. 어, 뭐야. 왜 도망가?
어.
아, 요 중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거는 사실 별로 좋은 판단 아니거든요, 저희한테는. 왜냐면은 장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좋죠. 이제 걸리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한 마리 다운.
나이스.
좋아. 우리 사냥 왕이야 이제.
음.
좋아, 좋아. 딜리셔스.
리차드.
야, 얘 유티라누스 얘는 진짜 치사하다. 동료들 다 잡혀도 그냥 내빼버리네 혼자.
그니까요.
사냥할 땐 막 뒤에서 하다가.
맞아요.
악당 같은 녀석이네 진짜.
<laughs>
일단 와봐. 얘도 내가 보기엔 거의 다 잡았어. 그렇지!
오케이.
야, 우리 너무 잘한다. 와. 왜 그래?
뭐야?
뭐야? 얘 왜 갑자기 공포에 질렸냐?
아, 저거 왔다, 저거. 오케이.
야, 대박이네 얘네. 와, 공포 효과가 이렇구나. 막 내 말 안 듣고 딴 데 도망가 버리는구나 이거. 빰 빠바밤 빠밤 빠라밤 빠바라밤.
<laughs>
최케빈과 찌끄레기들. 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빰빰.
형, 저도 찌끄레기예요?
최케빈과 그의 부하 한팬과 찌끄레기들.
뭐, 뭐야?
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laughs> 빠밤.
아!
아, <laughs> 아니, 형이 걸리면 어떡해요?
음. 아. 싸움 구경하러 가자!
와.
다 사냥해라 얘들아! 그렇지! 와,
와.
대박이네 진짜. 와우 와우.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와.
그냥 다. 갑시다 여러분들.
음.
자, 이제 얌전하고 설원 설산을 그냥 정복하러 간다.
오케이.
아우 야, 아르젠타비스 야. 어, 어, 야, 알파다.
어?
알파다, 알파, 알파. 잠깐, 자, 야, 얘들아 째.
아, 아,
얘들아 째자. 얘들아 째자.
아. <laughs>
알파다. 알파는 형님이시다 얘들아. 알파랑 한번 싸워봐?
군대? 고?
알파랑 한번 싸워봐 그냥?
고?
지금 혼자 있는 때가 기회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싸움을 한번 걸어주고. 안 맞았나? 안 맞았네요. 어? 너가 맞춘 거 아니냐 방금?
맞았다고 왜 안 뜨지?
맞았다. 와요.
오.
얘들아! 가자!
오케이!
그렇지!
와, 버프까지!
버프 걸어주고. 와!
와,
와! 와! 야, 너는 뭐하냐 너는? 싸우라고 빨리.
뭐, 뭐야?
그렇지! 잘한다. 우리도 도와주고.
어, 밀어붙인다. 어,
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어, 어.
어어 야야야야, 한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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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야 나와 한패나 한패나 나와 한패나 나와.
비상 탈출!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저기 저기 어 어
어, 어, 드, 드세요, 드세요.
어 드세요. 네. 아, 막 아이고 맛있겠네. 어.
<laughs>
<laughs> 아이고 맛있게 잘 드시네. 아, 흐뭇하구만. 음.
음.
어, 우리가 <laughs> 마치 그 일류 셰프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인걸?
<laughs>
어, 고객님, 고기는 마음에 드시나요? 어, 저희가 저희가 준비한 고기는 거기까지인데, 어, 왠지 더 먹으실 것 같기도.
어, 그럼 저희는 이만.
어, 저희는 이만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어, 미식가셔?
음, 복스럽게 드시네.
어, 복스럽게 드시네. 복스럽게 복스럽게 드시네.
<laughs>
음, 복스럽게 아주 먹는 모습이 참 아름답네.
와, 고기를 일렬로 나열해놨네.
음. <laughs> 플레이팅 잘하시네. 플레이팅. 아, 그릇에다가 이쁘게 플레이팅 하신 다음에 일자로 고기를 어, 아주 맛있게 냠냠쩝쩝 잘 드시네.
어, 오.
어, 아, 참. 야, 이산 여러분들.
<laughs> 한편한 말 좀 해. 한편한 말.
살아야 한다.
한편, 한편한 말 좀 해.
<laughs>
어, 어,
형, 저 사는데 집중해야 돼요.
어, 어. 저 손님 아직도 드시고 있네.
아, 나 똑같은 고기 드시네.
어, 아유. 아, 역시 우리 요리가 만족스러웠나봐요.
음, 어,
어, 아이, 보람차다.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음. 보람찬 하루였다.
아, 정말 요리사로서 어, 굉장히 보람찬 하루였네요.
네.
오늘 하루 뭐 했냐, 우리? 도시락 배달했냐?
<laughs> 이십 분 동안 뭐 한 거지?
아, 진짜 케빈 한팬 도시락 해자네.
<laughs>
<laughs> 케빈 한팬 도시락 해자야.